근데 진짜 자리아가 잘 안 죽고 에너지만 잘 관리하면 웬만한 딜러보다 센데. 이런 거 다 맞으면서 에너지 더 올리고 그냥.
아, 정크랫 있네. 또 여기서 딜하고 있겠지? 이쪽에서.
아, 나 이거 거지 같은 거.
응. 나이스. 아, 한 명 땄는데 우리. 나이스.
나이스? 아! 좀만 빨리 잡아줘. 아, 이거 이번 판 자리야 망했는데.
이야, 지렸다 이번 판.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 <laughs>
기목지, 기목지 잡아. 그렇지. 아니, 겁게. 어, 그렇지.
나노 강화제를. 이걸 나한테 쓰면 어떡해, 멍청한 새끼야. 아니, 이걸 나한테 쓰면 어떡해.
아, 좀만, 아, 이거 빨리 주지, 궁.
아, 겐지한테 썼어야지. 그렇지 않아요? 겐지가 궁 쳤었는데? 아니.
아,
아, 이걸 나한테 주면 어떡해.
이거 겐지나, 겐지한테 궁 주고서 바로 들어갔으면 밀었을 것 같은데.
그냥 끝났어요. 끝났, 그냥 끝났어요.
예.
아, 갑자기 뜬금없이 나한테 줘가지고. 난 원래 멀리서 에너지 타이너 던질라 그랬는데.
아, 진짜.
아니, 리퍼 새끼야. 나만 보면 지랄이야, 진짜.
까불거리네.
아, 짜증나, 진짜. 아니, 겐지가.
까불어, 거기서 위에서 또 까불어봐. 죽여버릴란게. 그만 까불어. 그렇지.
나이스.
자리 잡고. 아, 한 발. 아, 진짜. 와, 진짜 평타 한 발 때문에. 와. 한 발만 빨리 썼으면 되는데, 아.
아, 아나가 트롤링이었어. 불안하다 했어 내가.
에이, 아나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씨. 석양 때문에 그랬지 바보들아. 석양을 봤어야지 씨. 디바년이 못 끊었지 뭐. 아. 어, 루시우 땄다 그래도? 어떻게 쟤? 따라오세요 빨리. 맥크리 따이면 힘들어. 일단 이거 들어가줘야 돼.
네, 로드호그 닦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어디 갔어? 그렇지.
왜 이렇게 갔어야지 씨. 아, 처음에 이렇게 줬어야지 씨.
그쵸. 처음에 딱 줬으면 바로 끝났죠.
예, 아니 나 뜬금없이 저 이제 입구에 있었어요 심지어. 나 입구에서 그 리퍼랑 놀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나한테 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리퍼 잡고 바로 들어갔죠. 근데 이미 풀렸지 그때.
아니, 두 번째 것도 그 석양만 디바가 막아줬으면은
그니까
그것도 뚫었는데.
저 그래가지고 일부러 막으라고 제가 거기다 궁 썼거든요. 그래서 난 바로 숨었지.
예, 그냥 배리어만 써도 일직선이어서 아무도 안 죽었을 텐데.
아, 이래서 소은 형이 있어야 됩니다. 바로 먹잖아요. 그냥 귀도 밝아갖고 막 어디서 <laughs> 석양이나 뭐 이런 거 소리면 어디야 어디야 막
<laughs> 딱 석양 소리 나면은 맥크리만 쫓아가죠.
존나 무서워.
<laughs>
아, 저 새끼 진짜 지연군 존나 좋아하네. 쟤 아닌가?
예, 쟤 아니에요.
안산시장이었.
예, 안산시장이 아나였어요.
아, 지연군들 존나 좋아하네.
그 사카가 아마 디바 했던 애 같은데 수비할 때는 시메트라랑 메이 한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시작할 때.
아, 이번에 딜이 아니 안 나와가지고 자리야가. 이게 화물 밀면은 딜 잘 나오는데 점령전 하면은 조금 덜 나오는 것 같아요, 딜이 전체적으로.
예, 일단 많이 맞아야 되니까. <laughs>
많이도 맞아야 되고 막 한두 개씩 끊는 게 없잖아요. 막 좀 안 나오는데 잘하는 애들은 여기서도 막 팔천, 구천씩 막 처음에 뽑던데.
예.
근데 그거는 팀원들이 같이 싸워주는 것 같아요. 자리야를 아무리 잘해도 혼자는 못하니까. 오른쪽? 오른쪽에 젠야타 있어.
예, 다, 아, 젠야타도 있고, 루시우도 있고 그래요.
아이, 고인됐어 쟤.
루시우 땄어요. 맥크리까지 들어갔어요. 나왔다, 나왔다.
좆됐어, 좆됐어. 나 죽어.
아, 뭐야. 아니, 저렇게 멀리서 쏘는데 왜 죽어?
와, 씨, 맥크리 졸라 잘해. 아니, 이 또라이 새끼들이 진짜, 씨.
와, 뭐야, 이거는 위치는.
이 정도에 비볐는데, 씨. 아, 이거 안 타고 가, 그냥 안 타고 가는 게 나을 뻔했는데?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요, 비로? 이거 애들 궁 있을 텐데.
다 찼을걸요?
아, 진짜. 이게 잘 쏘는데?
아, 빨리 좀 쓰지, 씨발. 존나 무서웠네. 리퍼, 리퍼.
아, 이거 너무 빨리 뚫리는데?
와, 이거 썼는데도 밀렸어, 우리? 아, 나도 밀렸.
아니, 뭐야, 얘. 이상한데, 얘 쓰는 거?
난 저렴하게 막았네.
아니, 한 칸 뚫렸네요.
아, 돼지 못 끊으면 이거 큰데, 사이즈.
야, 우리 둘이 다 못 맞추네. 이거 왼쪽에 맥크리 와요. 리퍼 잡았고.
맥크리, 아, 우리가 뒤졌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제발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너무 세.
아, 근데 이거 메이 이거 팀 킬 같지 않아요, 뭔가? 계속 앞에 막는 거?
그만 까불어라, 여기서. 지가 잘하는 줄 아는구만. 음, 잘 쏘긴 해, 근데.
아, 이거 왠지 팀 킬 같아. 느낌이.
메이요?
응. 아, 이거 자꾸 나 딜을 못 넣게. 또라이가.
어, 왼쪽. 다 빠짐. 리퍼 낙궁이요. 빠졌다.
아니야, 떨어졌어요. 새끼 어딨지?
아니, 다 왼쪽으로 빠져있어요. 지금 로드호그랑.
리퍼 궁 안 빠졌어요, 우리?
와, 이게 이상한데?
아, 궁 빠졌나?
와, 씨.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잘 쏘네.
인정할 건 빨리 인정해야 돼. 욕 존나 처먹어. 아, 이거.
야, 왼쪽에 누구 있어요. 자리야가 지금 방벽 줬어요. 바로 옆에.
많아요. 많아요. 왼쪽에 자리야만 있는 게 아니야. 어, 자리야는 정면 어.
아이고 쏘리. 아, 이게 자리에 있는지 몰랐어. 좆됐다 이거. 끌린다 이거.
아, 아래, 아래, 아래 리퍼 있어요. 리퍼랑 자리야. 어, 이거 잘하면 막을 것 같기도 하고.
어, 무리만 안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예, 무리만 안 하면은. 아, 왼쪽 맥크리요?
초월 초월.
얼어, 얼어. 그냥 얼어. 아, 짜증나네. 아, 자리야, 방, 방벽 때문에. 아, 진- 와, 이거.
우리 궁이 없어서 정리할 게 없는데? 어, 정리 되겠다 이거. 어, 정리 되겠다 이거. 정리됐네. 나이스.
와, 다행이다.
트레이서랑, 네, 트레이서랑 트레이서가 한 건 했네. 사카 십사 카가. 다시 메이. 다시 메이.
다시 바꿨다.
와, 좋다. 좋다 좋다. 그죠? 아까도 저랬어야 되는데 아까 트레이서 한 새끼 그죠? 야, 이걸 제압하면 어떡해?
뭐 하는 거야?
아, 쏘리 쏘리. 아,
아, 왜 밀어?
이게 좋다.
야, 궁은 뭐야? 아, 나 힐, 힐. 아!
아, 이건 좀 쌓이겠는데? 좀 힘들겠는데?
비벼, 빨리, 비벼, 비벼, 빨리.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 아, 잠깐만, 비벼, 비벼, 빨리 비벼.
이거 추가 시간까지만 어떻게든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뭐 하는 거야? 비벼, 이씨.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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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벼.
어? 또 막았어.
올라갔다, 올라갔다.
막는 분위기야 이거.
아, 맥크리, 맥크리. 빵!
<laughs> 이걸 또?
그렇지.
앙기모티 이걸?
<laughs> 와.
아, 미국.
힘드네. 정크랫이?
아,
날 죽였네.
근데 얼마나 각개격파를 당했으면 이게 저기예요, 그죠? 얼마나 각개격파 당했으면.
와, 나 하나도 안 떴어, 카드가. 나, 내가, 아. 되게 금이었는데 안 뜨네.
알았어, 잘했어, 잘했어. 아, 떨어진 만큼도 안 떠.